연애 드라마가 다
야야야,
진짜 레전드.
시간 다 됐다고!
겁나 재밌다.
어?
아, 리나, 야, 그래가지고 너 뭐 볼 건데?
어? 야, 어?
연애 드라마.
아, 아, 토할 것 같아.
아야.
야야야,
아?
왜?
요리 담당 둘.
에?
왜?
디저트를 차려오거라.
잠시 후.
샤워하고 있을게.
아, 알겠어.
샤워실이 어딨냐? 어? 뭐지? 찍찍 샴푸? 이거 써볼까? 샤워를 하고 찍찍 샴푸를 아주 쌈뽕하게 써봐야지.
사용.
얘들아, 샤워 다 했어. 왜? 얘들아, 대체 왜?
거울 봐! 거울 보라고!
얘들아, 왜?
거울 봐!
어? 내 머리가 왜 이래? 내 머리가! 내 머리.
야, 너 괜찮아? 야, 너.
내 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?
야, 얘 샴푸에 뭐 써있어? 샴푸에 뭐 써있어? 칙칙 샴푸 쓴 거 아니지?
나 그거 썼는데.
야, 그거 다른 동물 있으면, 그거 쥐나 햄스터 왜 다른 동물 있으면 그 머리 다 빠지고 빡빡이 되는 거야!
아, 그거였어? 아, 그게 쥐 전용일 줄은 몰랐지.
누가 내 이름은 칙칙인데 내가 쥐겠지, 야!
<laughs> 아니, 그냥 브랜드인 줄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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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샴푸에 뭐 써있어? 샴푸에 뭐 써있어? 샴푸에 뭐 써있어?
어, 그래? 빨리 봐봐야겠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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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더블 점프 타워를 깨면 머리가 돌아온대.
어, 얘들아! 당장 더블 점프 타워를 깨러 가자!
아야, 그냥 안 가면 안 돼?
어, 너 천재야?
얘들아, 월급 올려줄게.
아,
가자.
마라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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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탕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원하는 거 다 해줄게. 빨리 가자! 더블 점프 타워로 go go! 안녕하세요, 루치아!
오.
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대머리가 되었어요! 오늘은,
나 왜 샴푸를 안 불었어?
여러분, 오늘은 제 머리카락을 되돌리기 위해 더블 점프를 깰 거예요. 자, 그러면 타워 시작하겠습니다.
아야, 나 떨어졌다.
언니마.
미안해.
얘들아, 이, 이 타워는 쉽기 때문에 단체로 타워를 깨야 돼.
같이 가야지. Oh my god. Oh my god.
자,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하고.
떨어지면 루치아한테 사망타.
우리가 원하는 거 다 사줄 거야?
아, 떨어졌다.
강, 야, 나 강, 야, 나 강남 더일 아파트 하나만 사줘.
로벅스 현질해줘.
나 육삼 빌딩 사줘. 나 롯데타워 사줘. 다 사줘. 나 지구 사줘.
아, 야, 나 떨어졌다.
나 한, 나 대한민국 사줘.
아, 이거 나 떨어질 뻔.
대한민국.
야, 나 떨어졌어.
아이, 우주를 사줄게.
오, 오케이.
와우.
야, 안 사주면 너는
야, 하늘에 별 따줘.
근데 그건 불가능해.
야, 사실 루치아는 부자였다.
까비.
에?
부자잖아요.
내가 좀 부자...
는 아니야.
아니야.
아니에요, 사실. 제 거, 여기 다 거지예요, 사실. 여기 다 돈이
선의의 거짓말.
우리 지금 집 나가서 개고생하고, 야, 야, 루치아, 너 그동안, 어?
없어요.
야, 로블록스 촬영 안 해서, 야, 우리 지금 거의 백수가 됐잖아!
응,
오.
만약에 너 머리가 돌아오면 우리가 시키는 대로 싹 다 할 거야?
어.
루치아 새김?
어, 나 이제 봤어.
야, 그럼 난 루치아 체면 놔줘.
분홍색이야, 이제.
나 루치아 체면 놔줘.
얘들아, 마지막에 같이 가면 안 돼?
안 돼.
알겠어.
아, 근데 나 저기가 자신 없는데.
어디?
어디?
하얀색.
아,
아.
아!
마지막.
아!
너 핑크색 안 어울려! 야, 리나야, 너 무슨 색이니?
I'm pink.
나도 핑크야, 근데.
괜찮아, 나도 핑크야.
나 연한 핑크.
나도 연핑크.
난 보라색.
나 이제 삥꾸요.
나 아까 떨어졌던 데 복귀.
지금 상황 어때? 니네.
야, 나 꽃님이 보인다.
나, 나 나쁘지 않아.
아, 가, 아, 그래!
꽃님 같이 갈래?
같이 가자. 나 금방 갈게.
나 근데 그렇게 나쁘진
그래.
나 이제 노, 노란색.
않은데. 나 나쁘지 않은데 좋지도 않아.
그 연핑크 바로 위에.
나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은 것 같아.
와, 야. 야, 쥐가 제일 빨리.
쥐 어디야?
야, 야, 지아야! 색깔이 너무 딱 맞다.
뭔가 계란 같아 이러니까. 백반숙!
나 계란 같잖아!
너네 계란 요리 중에 뭐가 제일 좋아? 아, 잠깐만, 나 피 없다.
삶은 달걀.
피 없다, 피 없다.
나 계란찜이 제일 좋아.
죽어라.
죽어요.
가자, 꽃님아!
<laughs> 기다려라.
니네는 삶은 달걀이 좋아? 계란 후라이가 좋아? 스크램블이 좋아?
나 스크램블.
나 먼저 갈까?
일단 지포는 뭐 좋아해?
나 스크램블.
그러면 리나는?
나.
아니, 나 그냥 라면에 까먹는 계란이 제일 좋은데.
오.
아, 아니 그건 난 그냥 부대찌개랑 밥이랑 계란이랑 먹는 거.
리나.
<laughs> 리나야.
그래서 후라이 좋아해. 리나는 삶은 계란?
나 계란 후라이.
나 사망할 뻔!
오.
나 삶은 계란.
야, 나 높이야.
야.
내 머리 삶은 계란.
아니.
아야, 나 갑자기 싫어졌잖아. 어떡할 거야? 야, 네가 책임져.
왼쪽 오른쪽 반복.
나 지금, 나 지금, 나 노란색이야.
아야, 근데 핑크색인데 진짜 기분이 나쁘다.
<laughs> 어, 나 이제 흰색 왔어, 얘들아.
야, 나 노란색 바로 위에.
야, 기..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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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발이야. 야, 삭발이야. 야, 리나야, 너 어디야?
얘들아.
나 지금, 나 몰라, 여기 주황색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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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, 꽃님이랑 리나 다 같이 있다. 얘들아. 쥐야, 조용해. 쥐야, 조용히 좀 하세요.
아, 살았어.
리나랑 꽃님이 곧 있으면 흰색 올 것 같아.
우리 뭔가 빨간색이면서 핑크야.
어, 야, 야, 근데 야, 야, 진짜 킹받아, 그치?
나 지금 노란색. 근데 우리 이거 다 깨야 되는 거잖아.
어, 야, 쥐포 보인데? 야,
아,
쥐랑도 같이 가자.
그래.
김지포 얼빠게 보면서 가봐야겠다.
네? 저요?
나 웃긴 거 생각나.
어, 너요.
야, 야, 같이 가자. 야, 흰색이랑 같이 가자. 야, 기다려.
얘들아, 이거 봐봐.
야, 기다려. 야, 기...
어? 야, 얘들아. 지금
아니, 쥐포 캐릭터 귀여워. 그래.
빠빠빠빠빠.
나 머리만 있으면 돼.
아니야, 우리 가야 돼, 가야 돼.
너랑 귀여워.
가자.
내 대가리가 아주 그냥.
빛이 난다.
예, 헤이
우에,
야, 얘네.
빵
야, 얘는 세 명이서 쫑알쫑알 올라가고 있어.
야, 루치아 혼자 다른 거 한다.
이거 뭐야요? 아니, 잠시만.
얘들아, 나도 네 쪽으로 갈까?
어.
아니, 우리
사요나라! 야, 잠깐만, 야!
왜, 왜?
어? 뭐?
얘들아, 여러분, 영상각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을 하는 겁니다. 얘들아, 나 관전하고 있는 거 맞냐?
하고 있어. 애교 좀 하지 마.
응애!
아, 야, 진짜.
응애, 삶은 계란 슈퍼 슈퍼 파워!
연타 앞으로
야, 루치아 혼자 하는 거 너무 킹받는데.
점프!
너네.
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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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삶은 계란, 백반석, 모시기, 삶은 계란, 삶은 계란, 삶은 계란, 계란,
삶은 계란, 어이, 거기 검은지.
네.
너 혹시 요즘 털 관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니?
왜 어떻게 하셨어요, 진짜? 아줌마 진짜 왜 신이에요? 아줌마 무당이에요?
뭐 아줌마?
언니!
<laughs> 어쨌든 뭐, 자, 잠깐만, 내가 이걸 꺼내면 너 털 관리가 엄청 편해질 거야.
오, 주세요. 내놔요, 얼마예요?
자, 봐봐. 자, 이 찍찍이 샴푸는 터나 쥐 아니 다른 동물이 사용하면 빡빡이가 돼.
오.
아, 일단 그딴 거 말고 주세요.
이건 행사 상품이라 무료인데. 자, 여기 여기.
어, 저 개꿀띠. 어, 개꿀띠 빠이요! 아, 더 줘요.
그렇다면 고양이를 빡빡이로 만들어. <laughs> 자, 여기.
뭐야?
아, 여보세요. 나 지금 가겠지.
찍찍 샴푸?
아,
나 이따가 써봐야겠다.
해.
아, 여보세요.